에?
어머나.
어? 비켜. 아이사 뜬다며! 있죠? 어, 문 닫았어. 위에 싸우는데? 왼쪽 클리어. 마크방 열려있다. 야, 벌써 열었어? 존나 빠르다.
돌파, 돌파, 돌파!
오케이!
어? 아내 다리!
이 새끼야!
바다출혈.
수탄 던지고 돌파? 어? 발소리. 마크방.
그건 나야.
뛰는 거. 마크방 쪽.
아, 인정, 인정.
위 아니야, 이거?
어, 위인 것 같은데. 키 까는데?
어디, 2층이다. 2층 철장문 같은데, 이거?
인정. 올라가자.
이 새끼! 어? Don't do it. Yep. I'm hurt. 레벨 높네? 나와. 어! 에?
인체 갈걸?
아니, 왜 여기야?
어?
니은자 가? 600만 가자.
가? 뭐야?
가?
아, 뭐 어떻게 하자고?
아, 오케이. 열차 정문으로 해서 니은자고.
뭐?
뭐?
힘들어. 야야야야, 저격망 올라간다.
왜?
망 올라간다.
올라간다고? 어떡하지?
올라갔다.
돌격해?
망루로?
막로로 돌격해야지. 그럼 어디로 돌격해?
올라간 거
어디 진통제 빨고 돌격할까?
오케이.
오케이. 루트 어떻게 짜지? 그냥 돌격?
돌격.
막 go go go!
어, 내려온다.
내려온다고? 아, 한 명이 아니야, 그러면. 아, 안 보여! 경비다! 아, 경비다!
내가 뒤로 갈게. 버텨.
어머나? 오!
뭐나? 또 데려가.
마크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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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방! 지나갑니다. 좋아. 어머!
쯧! 욤! 끝이야?
어우야.
노잼. 야, 빨리 D2가. 누구 있는가?
있는가 하기 전에,
야, 어두워서 안 보여, 근데. 에이, 모르겠다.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나 근데 리저브 킨 갖고 왔니? 와, 막 <laughs> 커스텀 키네. 어? 딱딱딱이라는데? 야, 이거 레이더 아니야?
스폰 했나 본데? 근데 사무실 쪽 같은데?
야, 죽여.
오케이. 야, 이걸 못 보네.
응?
이걸 못 보네.
씨발, 족같네.
예.
어? 아, 쟤네 날 쏘냐, 근데? 어, 오케이.
잡았어.
네? 어디 계신데요? 뭐요?
도망가!
나는!
아닌데.
뭐야, 비숍 가는 길에도 여기 철창 여기 있나? 어, 안녕하세요? 이거 못 뚫죠? 헤헤. 오!
잡았어?
아니! 살려줘!
빠져.
잡았다.
잡았는데?
아, 조카다 쥐라. 횡.
맛있겠다!
에.
맨 처음에 죽이 내가 갈 거예요.
어! 위로 도망갔다. 나와.
내 다리. 니가 거기서 보고 있어.
나와. 안 나와? 수탄 던진다. 네가 먼저 던지면 어떡해. 새끼 아직 위에 있거든?
와, 나프.
내려왔다. 얘 내려왔다. 그 넓은 데 있어. 그 이상한 환풍기 같은 거 있는 거 알지?
아, 으!
이 개새끼야! 경민을 죽여 감히! 아! 내 캐릭터 왜 못 뛰어? 어머나 수류탄? 어머나 수류탄? 어머나 수류탄이 몇 개니 너? 반갑습니다! 오, 잡았다.
AP탄이네?
내 힐템. 아, 저기 있는데? 잠깐만. 너 힐템 내놔. 내놔. 힐템! 힐템!
필템이 왜 없네?
아씨, 리그 바꾸고 있다가 저기 왔어. <laughs> 오케이.
아이.
붕대 치료하고, 빨리, 이 새끼 갑바 바꾸고, 요미! 뚝배기도 바꾸고, 요미, 요. 아, 수류탄!
죄송하지만 저 피가 별로 없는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조용히 해, 내 캐릭터야. 지금 너 기침할 때가 아니야. 아, 그들이 왔다. 저또 맞대? 어머나, 나 탄창도 없네? <laughs> 이 새끼 AP 15발이요? 아, 이건 아니죠. 아, 총알, 총알! 총알, 총알, 총알! 총알, 총알! 저또 맞대! 총알! 나 몇 번 했냐, 근데 이거 almost empty인데 씨발 이걸로 사람을 잡으라고? 미친 거야. 오지마!
탄 존나 던져.
단발로 톡톡 쏜다. 헐! 오케이, 이건 충분해. 야, 덤벼! 나 이거 먹는다? 이래도 안 나와? 호호, 요 새끼 봐라. 저도!
오, 개잡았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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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마, 나대지 마라. 이게 빠빠샤다 개쎄. 근데? 오케이. 이걸 챙기고 그런 다음에 다 먹었으니까 다 챙겼지, 그치? 레이더를, 아, 레이더는 육해부 선물이다. 나가자. 좀마땡. 에? 어머, 어디에요?
어! 야, 나와!
어, 씨, 내 거야!
바이저 없으면 개깡패야.
치야, 나의 사기병 제발로 먹어주마! 아이, 사가, 아. 그 위에서 그러고 있는 거?
어.
자, 그럼 여기서 한번 개이검으로. 야,
왜?
발소리가 났었는데?
뭔 발소리?
위에.
뭐라고? 화난 목소리였어?
아니? <gasps> Scav가 죽었어!
채권 런인 것 같은데?
그런가? 근데 뭔가 연사.
야! 우리가 이겨!
우리 이겨? 올라와.
우리가 이겨! 야, 빨리 올라가!
이 씨발 새끼! 야!
아, 안 보여. 왜 이렇게 더워?
배룰리는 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저 마크방 그쪽인 것 같은데?
오, 죽어있어, 씨발.
Holy Jesus. 수탄 던져야겠다. 문 여는 소리 너구나. 닫는 거야.
닫는 소리야, 병신.
저 마크방 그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? AK 그쪽 아니면?
어, 그런 것 같아.
사무실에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?
돌파!
오케이!
바짝 붙어있다. 개많이 맞췄는데?
야, 올라갔어, 올라갔어!
올라왔어. 술탄.